반갑습니다. 이해 그리고 합격 회계관리 2급 회계원리 16번째 강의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김철훈 세무사입니다. 자, 우리요 지난 시간까지 같이 해가지고요. 자, 부채까지 다 공부를 해봤어요. 부채, 사채와 퇴직급여 충당부채 중요한 내용 설명드렸었고요. 자, 요번 시간부터는요, 요 재무 상태표를 이렇게 보면은 자산, 부채, 그리고 드디어 자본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겁니다. 자, 자본 파트 배울 건데요. 자본은요, 총 5개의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나 자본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5개의 대지저금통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대지저금통들 하나씩 같이 공부를 해 볼 거고요. 요번 시간은요. 자, 먼저 이야기를 편하게 자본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본의 모양은 어떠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뭐 이걸 또 이야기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한번 천천히 책을 덮으시고요. 그냥 편한 마음으로 덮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본. 자본의 의의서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주식회사라는 게 처음 이제 나오기 시작한 중세시대 유럽으로 우리가 한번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세시대에 유럽에는요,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 짱구가 살고 있었었어요. 자, 유럽에서 짱구가 있었습니다. 짱구는요, 그 당시에 뭘 하는 애였냐면요. 자, 유럽에서 이 먼 나라, 먼 곳 아시아에다가요, 배에다가 물건을 실어가지고 이 바다를 건너서 갖다가 팔아요. 주로 갖다 파는 상품은요, 뭐 과일, 아시아에 없는 과일, 중세시대니까요. 또는 뭐 향신료 이런 걸 갖다가 배에다 실어가지고 갖다가 쭉 가가지고 팔고 돈 번 걸로 해서 또 다시 배 타고 와가지고 또 다시 과일이랑 향신료랑 담아가지고 또 다시 갖다 팔고 요걸 한 두어 번 했어요. 그러니까 돈이 되는 거예요. 짱구가 유럽에서 한두 번 해보니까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이 나라에는 이때는 여기에는 과일도 뭐 없고 몇 개 없고 향신료도 없어. 유럽이 짱이야. 이거 갖다가 팔면 돈 좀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돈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는 이거 한 번에 왕창 실어다가 큰 배에다가 실어다가 갖다 팔면 돈 좀 왕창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맨날 작은 배 겨우겨우 해가지고 혼자 막 내비게이션도 없고 막 이렇게 막 배 타고 가다가 해적도 만나보고 무서워가지고 이거 풍랑도 만나고 너무 힘들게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안 되겠다. 자, 이제 사람들을 모집을 합니다. 자, 여보쇼 여보쇼 사람들 다 불러다가 내가 지금 이렇게 한 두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돈이 좀 벌리더라고. 그러니까는 자, 나한테 투자를 하세요. 우리 나한테 투자를 하세요. 나한테 투자하는 게 좀 불안해? 그러면은 자, 내가 회사를 만들게. 주식회사. 이번에는 짱구무역이라는 회사 만들게. 주식회사 짱구무역에 투자를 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해 준 돈을 가지고, 응? 나는 배를 더 크게 만들고, 어? 물건도 더 많이 싣고, 어이? 막 해서 여기서 갖다 많이 팔고, 어이? 그리고 또 오면은 여러분들에게 그 벌린 돈 다 나눠주고 이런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모았어요. 모으고 모으고 얘기했는데 필요한 돈을 보니까는 필요한 돈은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지금 투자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늘 나타나는 보노보노, 포로리, 너부리 이런 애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다 시큰둥합니다. 그래서 짱구가 보노보노를 특별히 꼬셨어요. 보노보노야, 보노보노야, 나 진짜 이거 잘 될 것 같아. 날 믿고 한번 해보자. 해서 또 귀가 얇은 보노보노는 어떻게 해요? 하기로 했습니다. 나 지금 짱구, 나 지금 500만 원이 있어. 나 500만 원이 있는데 너도 나랑 같이 반 투자를 해. 500만 원. 알겠다라고 이야기를 해. 500만 원 투자를 해서 너랑 나랑 반씩 반씩 투자를 하니까는 이거 우리 가서 팔고 돈 많이 벌면은 이거 벌린 거에 반씩 나눠 갖고 반땡하고, 우리 갔다가 솔직히 말하면은 위험하기는 해. 그래서 이거 가다가 배가 뭐 풍랑을 만나서 침몰될 수도 있고 해적을 만나서 뺏길 수도 있고 뭐 가다 길을 못 찾아가지고 돌다가 근데 굶어 죽을 수도 있고 이럴지도 모르긴 해. 그래도 너랑 나랑 투자한 거 500만 원씩만 그냥 손해보는 거 아니겠니? 근데 만약에 운 좋아서 가서 이렇게 해서 물건을 팔았는데 여기서 대박이 난 거야. 그럼 너랑 나랑은 돈방석에 앉는 거야. 짱구와 보노보노는 그렇게 해서 의기투합을 하게 됩니다. 1인당 500만 원씩 투자를 했어요. 자, 그러면 너 500 투자했고 나 500 투자했잖아. 그러면은 이거 솔직히 반반씩 하는 회사고 이거 500 투자한 거 어느 정도 증표로 남겨야 되지 않겠니? 얘기해서 둘이 오케이, 그래 안전하겠지 해서 둘이서 반씩 투자를 했다라는 증표를 나눠갔습니다. 그게 뭐냐면 500만 원, 유럽인데 원을 쓰네요. 네, 5,000원 5,000원짜리의 증표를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돈 투자한 만큼 1,000장씩 나눠갔습니다.
이게 바로 주식의 시초예요. 5,000원짜리를 1,000장을 해서 500만 원을 여기 투자했다는 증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 한 장당 투표권 하나예요. 선거권 하나예요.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너랑 나랑 1,000장씩 갖고 있으니까 반반씩 똑같이 50대 50으로 돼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누가 더 이걸 만약에 갖게 되면은 그거 하나당 한 장당 다 표 한 장이야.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회사를 운영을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케이, 알겠어. 둘 다 뭐 동의하죠. 뭐 동등하게 참가를 한 거니까요. 500만 원씩 투자를 해가지고 1,000장을 해서 총 1,000만 원어치 회사, 주식회사를 만들었어요. 주식회사 짱구무역. 근데요, 이걸 배를 만들고 만들고 더 넓게 크게 만들고 막 이러다 보니까 튼튼하게 만들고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돈이 저거 갖고는 안 되겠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리고 뭐 배만 만드나요? 여기서 갖다 팔 물건들도 많이 사게 되는데. 그래서 둘이 모은 돈 1,000만 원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또 쳐다보니까 누가 둘이 남아있어요? 포로리와 너부리가 남아있습니다. 포로리와 너부리가 남아있어요. 자, 포로리는 돈도 없고요. 별로 하고 싶지 않아 한대요. 야, 니네 했다가 이거 나 이거 알겠는데 잘 망하더라고. 이거 뭐 되겠어? 나는 됐어. 난 별로 관심 없어. 오케이. 너부리를 찾아갔어요. 너부리는요, 야, 나 네가 하는 건 뭔지 알겠어. 네가 하려는 건 뭔지 알겠고 그렇게 해서 돈 많이 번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 근데 나는 솔직히 그렇게 위험한 일은 하고 싶지 않아. 가가지고 그거 없어질 수도 있고 나 돈 투자했는데 이거 못 받을 수도 있잖아. 만약에 가서 너 뭐 풍랑만 나거나 해적만 나면 이거 못 돌려받는다며? 어, 맞아. 난 그건 싫고 그냥 내가 여기에 돈을 만약에 넣게 된다면 나는 그냥 그 돈 내가 얼마나 피땀 흘려서 번 돈인데 그 안정적으로 지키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 가진 돈 1,000만 원 있는데 내가 이 전재산이야. 나 이거 니네처럼 이렇게 가서 이거 없어지면 난 진짜 죽을지도 몰라. 나는 이 돈은 반드시 지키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짱구와 보노보노가 같이 고민을 해봤더니 너부리가 갖고 있는 돈 1,000만 원이 있는데요. 어차피 지금 이 배에 더 실어야 될 것도 500만 원, 500만 원 투자했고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어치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너부리 돈이 1,000만 원이 필요해요. 너부리한테 얘기를 합니다. 너부리야, 너부리야, 너 그 돈 정말 정말 중요하다며. 이거 없어지면 안 된다며. 그러니까 맞대요. 그래, 그럼 이렇게 하는 건 어때? 너부리야, 너 이거 우리가 너 돈을 가지고 우리 셋이서 돈 다 모았던 2천만 원이야. 2천만 원 갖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장사를 할게. 근데 너 돈 잃어버리는 거 싫다며. 그러면은 너는 내가 무조건 이 돈 다 보장해줄게. 대신에 가서 우리가 대박나서 돈을 벌어오더라도 너는 그만큼은 못 준다. 맞잖아. 그게 합리적이지 않겠니? 그래서 오케이 합니다. 그럼 나는 1,000만 원을 너희한테 주고 나는 거기에 그냥 이자 10%를 받을게.
나는 너네가 회사를 어떻게 운영을 하든 돈을 대박이 나든 이런 게 상관없어. 나는 그냥 내 돈 1,000만 원 넣으면은 나는 니네가 회사 대박 나가지고 니네가 많이 노나먹든 어쨌든 난 10%만 줘. 니네가 만약에 회사를 운영을 하다가 쪽박 나더라도 나는 그냥 10%를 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케이, 알겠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대신에 그러면은 너는 우리 회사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마. 우리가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라고 해서 너부리가 오케이 얘기를 합니다. 10% 이자. 의결권은 대신에 없어요. 더 벌어도 더 돈 주는 것도 없고 덜 벌어도 이 돈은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뭐 보노보노랑 짱구도 마찬가지로 이걸 하다가 망하면은 500만 날리면 되니까 오케이 해서 이렇게 짱구 무역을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내용 하나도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계속 이렇게 하니까는 그냥 그럭저럭 저럭저럭 운영을 하고 있었었어요. 그러다가 대박이 나네요. 한 두 번째, 세 번째부터 세 번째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대박이 났는데, 얘네는 돈 많이 벌어서 좋죠. 얘는 뭐 어차피 너부리는 자기가 약속한 금액만큼만 가져가기로 했으니까는 뭐 가져가도 잘 받고 있었었어요. 근데 여기서 또 한 명이 나타나죠. 누구? 포로리. 포로리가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었었어요. 짱구랑 보노보노랑 너부리랑 하는 거를 이렇게 보니까는 잘 하고 있는데 세 번째에서 대박이 난 거예요. 와, 대박이 나서 이제서야 포로리가 찾아왔습니다. 짱구야 보노보노야 너부리야, 짱구야 보노보노야 너부리야, 니네 셋 주식회사 짱구무역, 나 이제 돈도 생겼고 니네 하는 거 보니까 대박 나네. 와, 부럽다. 나도 하고 싶어. 나도 껴줘. 이럽니다. 자, 짱구랑 보노보노는 지금까지 힘들게 사람들도 모았고요. 뭐 왔다 갔다 하고 경험도 쌓이고 노하우도 쌓였는데 이제 와가지고 포로리가 나도 껴달라고 해요. 껴주긴 껴줄 수는 있겠는데 똑같은 조건으로 들어올 수는 없겠어. 나 이거 한 장당 5,000원씩 우리 회사에서 했는데 너 얼마 있는데? 그러니까는 돈 자기 700만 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 잘 됐다. 너 700만 원. 700만 원이면 원래 5,000원으로 하면은 이거 뭐 몇 장이지? 1,400장을 줘야 되는데, 야, 그렇게 하면은 우리 처음에 시작한 고생한 건 이게 뭐가 돼? 너한테는 이 5,000원짜리 하나당 우리 둘은 5,000원짜리 5,000원에 사서 시작을 하긴 했지만 500만 원을 이거 5,000원짜리 1,000장으로 나눠서 시작을 했지만 넌 늦게 왔으니까 포로리야. 포로리야. 아, 빨간색으로 이름 쓰면 안 되죠. 미안, 포로리. 자, 파란색으로 쓸게요. 포로리 이름. 포로리야. 넌 이거 5,000원짜리 이거를 한 장당 7,000원에 사. 그럼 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포로리가 봤을 때요. 자, 내가 저 5,000원짜리를 처음에 들어갔으면은 5,000원에 샀을 텐데 지금은 5,000원짜리 한 장 살려면 7,000원에 내야 되네.
그래도 얘네 하는 거 보니까는 앞으로 더 대박이 날 것 같아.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은 나 700만 원 있는 거, 700만 원 있는 거 5,000원짜리 1000장 해가지고 700만 원 줄 테니까 나도 5,000원짜리 1000장 줘. 그러면은 나도 너네한테 껴가지고 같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에 적을게요. 자, 포로리도 참가를 같이 했어요. 포로리. 얘도 현금은 700만 원을 냈고요. 주식은요, 5,000원짜리 주식을 1000장을 받아왔어요. 왜요? 장사가 잘 되니까. 이렇게라도 사야 나중에 돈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을 테니까. 그쵸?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장사가 대박이 나가지고요. 포로리는 현금 700만 원을 내고 주식을 5,000원짜리를 1000장 가져갔어요. 이 주식 5,000원짜리 1000장 해봐야 500만 원이에요. 500만 원이에요. 근데 현금은 700만 원으로 투자를 했어요. 이유는 말씀드렸어요. 장사가 잘 되니까. 투자한 것보다 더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게 하나의 케이스고요. 또 하나의 케이스입니다. 다시 시간을 돌립니다. 삐르르르르르 돌려가지고 자, 봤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했는데도 그냥 고만고만해요. 대박이 안 나요. 그냥 대박이 안 나고 있어요. 근데 마침 포로리가 돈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포로리도 짱구한테 얘기해요. 짱구야, 번호번호야, 나 돈이 있는데 너네한테 투자할래. 너네 회사 잘 되고 있니? 니네 보니까는 뭐 고만고만하게 그냥 운영하고 있던데. 짱구랑 번호번호가 얘기합니다. 맞아. 우리 대박 날라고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대박이 안 났어. 그래도 우리 회사 만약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면 투자해. 받아줄게. 니네 회사 그러면은 나도 너네랑 똑같이 이렇게 5,000원 내면 되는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짱구랑 번호번호 잠깐 생각하다가 보니까는 아직까지 그렇게 대박이 난 게 아니에요. 우리 회사. 대박은 날 것 같은데 아직 안 나고 있어요. 근데 돈은 필요해. 그래서 그래, 포로리야, 너가 늦게 들어오긴 했지만 우리도 아직까지 대박이 안 났기 때문에 뭐라고 너한테 돈 더 내라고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더 낼래? 싫어. 알았어. <laughs> 그러겠지. 그러면은 너 우리랑 똑같이 5,000원씩 5,000원짜리를 5,000원 내고 사. 그래서 너 500만 원 내고 1,000장 받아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장사가 그냥 고만고만해요. 대박이 안 났어요. 자, 어떻게 한다? 포로리가요, 현금을 그냥 그대로 500만 원을 내고요. 주식을 5,000원짜리를 몇 장 가져가요? 이번에는 쟤네 둘과 같이 짱구와 보노보노와 같이 1,000장을 가져갑니다. 이게 또 다른 케이스였고요. 하나 또 남았습니다. 시간 돌립니다. 돌리면은 이해하시죠? 자, 둘이 했는데 짱구랑 보노보노랑 했는데 계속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요. 가다가 맨날 풍랑 맞아서 잃어버려. 가다가 해적 만나서 뺏겨. 가다가 길 잃어가지고 갔다 찾지도 못하고 다시 돌아와. 엉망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까먹고 있어요. 돈을 까먹어가지고 회사가 짱구무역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돈이 더 필요하니까 이제는 짱구랑 보노보노가 먼저 포로리를 찾아갑니다. 포로리야 포로리야, 너 돈 있잖아. 돈 좀 우리 회사에 투자해봐. 우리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진짜. 여기 가다가 이거 다 가가지고 풍랑 만났고 다 가가지고 해적 만났어. 다 갔는데 찾지 못하고 다시 돌아왔거든. 진짜 우리 한 번만 더 하면, 몇 번만 더 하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 또 투자해. 우리 회사 잘 될 것 같아. 포로리가 안 속죠. 야, 니네 그렇게 망했잖아. 야, 망했는데 내가 거기 투자하라고? 내 돈은 있어서 어느 정도 투자는 하겠지만 니네 지금 했던 거 다 말아먹고 지금 나 이제 들어가면은 내 돈도 말아먹는 거 아니야? 나 만약에 이거 좀 싸게 해주면 5,000원짜리 나 한 장당 3,000원씩 살게. 짱구랑 보노보노는 열받지만 방법이 없어요. 어쩔 수 없이 5,000원짜리 한 장당 3,000원만 받고 팝니다. 몇 장? 마찬가지로 1,000장. 자, 또 다른 케이스예요. 포로리가요, 현금을 이번엔 얼마 냈어요? 한 장당 3,000원 냈으니까 300만 원만 내고 주식은 얼마 가져갔어요? 주식은요, 5,000원짜리 주식을 총 1,000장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얘는 500만 원짜리를 300만 원만 내고 가져갔고요. 얘는 500만 원짜리를 500만 원 내고 가져갔고요. 얘는 500만 원짜리를 700만 원 내고 가져갔어요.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회사의 주인은요, 우리 투자를 한 포로리, 짱구, 보노보노가 셋이서 다 동등하게 1,000장씩 가지고 시작이 아니라 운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걸 한번 분개로 한번 볼게요. 요번에는 잠깐 수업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분개로 한번 봅시다. 자, 이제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일부러 이렇게 적었어요. 여기 이게 좀 쉬우니까는 얘를 첫 번째 케이스로 해서 위로 올렸어요. 자, 포로리가요, 회사에 추가로 투자를 하는데요. 그 액면, 주식의 액면 금액인 5,000원. 사채 배울 때 액면 금액 먼저 배웠죠? 액면에 적혀있는 5,000원만 내고 들어왔어요. 현금 500만 원 내고. 자, 회사 입장에서 한번 봅시다. 회사 입장에서 돈 들어오는 거 얼마예요? 회사 입장에서 회사 입장에서는요, 현금 포로리가 낸 500만 원이 들어올 거예요. 현금 빨리 가서 현금 자리에 가서 앉히죠. 500만 원. 자, 500만 원 주식을 발행을 해줬어요. 주식을 뭐예요? 주식은 자, 무조건 저 액면 금액 곱하기 발행 주식 수입니다. 1000장 발행해줬죠. 주식은요, 무조건 500만 원 곱하기, 아니 액면 금액 곱하기 발행 주식 수. 얘는 무조건 5,000원 곱하기 1000장으로 적어주시고요. 얘는 이름을 자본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회사 주주로 들어왔잖아요. 투자를 하면서 나는 주주 셋 중에 한 명인 포로리는 주주가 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게 분개예요. 현금 500만 원 들어오면서 자본금 500만 원. 자본금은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릴 거예요. 무조건 뭐요? 액면금액 곱하기 발행주식수. 무조건 액면금액 곱하기 발행주식수. 무조건 자본금은 무조건 액면금액 곱하기 발행주식수입니다.